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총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이 게임은 이제 댓글로 추천받아서 한번 해보는데, 총 키우기, 이제는 뭐 총까지 키우네요. 예. <laughs> 뭐 일단 예, 한번 해봅시다. 탭하여 시작합니다. 어? 고무줄 총인가요? 어? 튜토리얼. 총을 쏘면 화면을, 총을 쏘려면 화면을 터치합니다. 여러 번 쏘면은 여러 번 터치해. 차후 갖게 될 연발식 총은 터치를 떼지 않아도 나가게 됩니다. 오! <laughs> 어이, 일단 게임은 괜찮은 것 같네요. 예, 총알을 다 사용하면 자동으로 재장전을 합니다. 빠르게 재장전을 하시려면 화면을 여러 번 터치하면 됩니다. 아, 이런 식으로. 뭐 말 다 끝났죠 그러면. 예. <laughs> 그러면 이제 거녀석을 사용해 봐야 되는데, 일단은 시작부터 쓰면은 재미없으니까 일단 저 혼자 한번. 이거 뭐냐? 이렇게 잡으면은, 예, 뭐 이제 돈이라든지 뭐 다이아라든지 그런 거를 드랍을 하고 있네요. 요 인형 녀석이 상점에 또 뭔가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네요. 역시나 나무권총, 고무줄 총인 줄 알았더니 나무권총이었습니다. 예. 나무로 만든 권총. 레이저 사이트가 추가되었다. 레도사가 생각나는군. 배틀그라운드에 업적에 뭔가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. 아, 역시나 업적이 이렇게 또 다이아를 얻을 수 있게. 드론 호출 배우기, dual gun 배우기, Dual gun? Dual gun을 배웠습니다. 두 자루의 총으로 공격합니다. Rapid shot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 만점. 이렇게 쓰는 건가? 오! 아, 근데 스킬을 쓰려면은, 예, 그 다이아가 필요로 하네요. 자, 일단은, 예, 게임은 상당히 괜찮다. 요즘에 괜찮은 게임이 좀 많이 나오네요. 일단 나무 권총 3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나무 리볼버로 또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데미지가 4씩 들어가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슬슬슬슬 한번 써봐야겠네요. 자. 그렇게 생각보다 빠르진 않네. 예, 이거 뭐 엄청 빠를 줄 알았더니 뭐 그건 또 아닙니다. 드론 호출기가 뭐지? 일단 뭐 한번 배워볼까요? 드론 호출을 배웠습니다. 스킬을 사용하면 드론을 소환. 자, 일단은 드론 소환 한번 해봅시다. 아, 저렇게.
드론이 이제 위에서 보조 공격을 저렇게 해주네요. 물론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. 아, 이게 총 쏘는, 예, 그 속도가 있네. 총 강화. 나무 리볼버 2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고, 치명타는 뭐 안 할게요. 듀얼 건 한번 써봅시다. 야, 이건 대박이네. 아, 듀얼 건이 좋네요. 그러면은 듀얼 건을, 예, 좀 많이 업그레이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업적에서 요렇게 다이아몬드 받으면서 그 다음에 오케이, 또 1,000원 모였고, Rapid Shot이랑 같이 쓰면 좋다고 했었는데 Rapid Shot을 배웠습니다. 총의 속도와 파워가 올라갑니다. 듀얼 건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 만점이라고 하네요. 한번 일단 그 전에 먼저 2,000원을 모아가지고 다음 총으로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그때 이제 듀얼 샷이랑 rapid랑 이렇게 같이 한번 써봅시다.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하다. 나무 샷건 설마, 아, 여러 발. 오! 와, 이거 한 번 쏠 때마다 데미지가 여러 번 박히네. 666 뜨네, 666. 와, 자, 일단 한번 써봅시다. Rapid, 자. 와! 와, 대박이다. 자, 일단 또 총 강화해주고요. <laughs> 좋네. 오, 샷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예. 자, 또 업그레이드. 나무 샷건 3단계로 이렇게 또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와. 스킬 너무 좋은데? 스킬 업그레이드, 잠시만. Rapid Shot 강화해야죠. 그 다음에 듀얼 건 강화하자. 와. 너무 좋은데? 그 다음 총 얼마지? 6,000원이네요. 일단은 뭐 그런 깔끔하게 6,000원 뭐 빨리빨리 모을 수 있겠죠? 6,000원이 되어라, 되어라, 6,000원이 되었습니다.
어? 기관 단총. 이거는 연발식 총이죠. 예, 연발식 총은 아까 이렇게 꼭 누르라고 했었는데, 아이고, 오토마우스가 안 먹히는구나, 이거는. 자, 그렇다면 자동 오프는 뭐지? 광고를 보고 120초 동안 자동 사격을 합니다. 어? 안 해. <laughs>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우와! 야, 뭐야 이거! 우와! <laughs> 오, 사기인데? <laughs> 아, 일단 rapid shot을, 예, 강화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업적에서 다이아 이렇게 받고. <laughs> 자, rapid shot. 자, 가자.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 근데 개인적으로는 샷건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 다 사라진다. 받아야지, 이거. 샷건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자, 총 강화. 일단은 뭐 계속 이런 식으로 총 강화하면서 이렇게 키워야겠네요. 예. 그러면은 일단은, 예, 저 혼자 지금 기관총이니까 이 기관총 다음까지, 예, 스킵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지금 나무 소총, 예, 요렇게 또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는데 요것도 연발식입니다. 어? 요거는 이제 좀 소리가 다릅니다. 예. 소리가 다르구만. 자, 일단 이렇게 또 보석 받고, 보석은 뭐 굳이 광고 안 봐도 되겠네요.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퍼주니까 뭐 또 업그레이드 할 거 없나? 지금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랑 이제 표적이 달라요. 표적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예, 이게 또 표적 업그레이드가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하면 좋다. 와, 오토마우스가 안 되는 게 참 아쉽지만, 예. Rapid shot 강화. 뭘 업그레이드 하지? 아, 그래. 표적 강화를 하자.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돈을 모아갖고 표적 강화를 해야겠네. 다 주워, 다 주워. 줍줍. 줍줍. 과연? 오! 수박으로 바뀌었네? 코인박스 범위. 오. 야, 이거 진짜 수박이네. <laughs> 그냥 수박이네. 뭐야, 이거?
아이, <laughs> 돈을 좀 더, 예, 많이 떨구는 것 같습니다. 이 수박 녀석. 그 다음에 이제 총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빠르게 할 수 있겠죠? 얼마였지? 나무소총 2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그러면은 요번에도 빠르게 나무소총 다음 걸로 빠르게 스킵하죠. 자, 나무소총 다음으로 업그레이드 하니까 뭐 튜토리얼이 또 나옵니다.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요. 버닝 샷 꺼진 켜진 뭐냐? 새로운 스킬 버닝 샷을 습득했습니다. 스킬을 사용하면 강력한 공격을 합니다. 대신 1초에 1다이아. 1초에 1다이아? 뭐야? 버닝 샷? 와! 돌권총 뭐야? 단발식이네요. 갑자기 또 바뀌었습니다. 아, 난 단발식이 좋아. 어? 이거 한번 써볼까? 버닝 뭔데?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. 와, 이거 1초에 1 다이아씩 날아가긴 하는데 지금 요렇게 스킬이랑 같이 쓰니까, 예. 오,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그냥 난리 나네요, 그냥. 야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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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오, 그래도 다이아를 너무 이렇게 낭비를 해버리면은 안 된다. 일단 돌권총 2에다가 표적 강화를 좀 해줘야겠다. 보석 이렇게 받고, 보석, 보석 많으니까 그냥 써버려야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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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야, 좋다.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버닝 샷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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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자, 표적 강화. 무서운 수박. 요렇게 또 업그레이드 했고, 총 강화도 요렇게 해주면서, 아, 이건 뭐 이따가 받아야겠다. 자, 빠르게 또 갑시다. 이렇게 하고 빨리. 와, 이 버닝 샷이 사기네. 근데 갑자기, 예, 이건 제 생각인데, 이 돌 권총 다음에 돌 기관총일 거, 돌 리볼버네요. 예, 그 다음에 돌 <laughs> 기관총. 예, 몰라요! 맞다고요! <laughs> 분명합니다, 이거 진짜로. 예. 돌 기관총 분명히 나옵니다. 돌 샷건이랑 분명히 나올 겁니다. 눈치 깠습니다, 벌써 지금. 와. 물음표 뭐야? 선택상자 650코인 받기. 아. 그냥 받기. 광고 보기 귀찮아. <laughs> 아, 너무 사기인데? 빠르게. 총 강화. 오케이, 리볼버. 그래, 스킬 강화도 한 번씩 해주고. 다이아 받고요. 자, 빠르게 또 저 혼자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자, 현재 샷건, 돌 샷건 3까지 왔습니다. 이거 다음에 아마 역시 돌 기관 단총, 요번에 또 연발식으로 요렇게 바뀌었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다이아를 계속 쓰다 보니까 부족하네. <laughs> 치명타 확률을 슬슬, 예, 강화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치명타가 80씩 뜨네. 저 물음표 상자 또 나왔네요. 뭐야, 이번엔 뭐야. 그냥 코인 받기. 광고는 보기 귀찮네요. 이 돌 다음에 뭘까요? 궁금하네. 이거 다음에, 와, 업그레이드 하는데 44,000원? 좀 많이 드네. 이거 다음이 아마 이제 뭐랄까, 돌 다음 단계겠죠, 아무래도. 자, 그러면은 요번에도 그냥 빨리 넘겨야겠네. 자, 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지금 현재, 아, 이거 뭐였지? 소총이었나? <laughs> 어쨌든 이거 3단계까지 왔습니다. 자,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 과연, 와! PVC 권총 뭐야 이거? 알록달록하네? 근데 저는 뭐 솔직히 막 골드, 실버 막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, 뭐야 이거? 오, 저의 예상이 빗나갔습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한번 쏴봅시다. 와, 대박이네. 와. 자, 또 이거 키고 burning and 빠르게. 와, 돈 벌리는 거 봐. 와, 완전 빨리 벌립니다. 대박이고. 자, 일단은 권총 다음 단계까지는, 예, 그래도 해보고 끝내야 될 것 같은데, 와, 너무 좋네. 자, 아이템 다 죽고 빠르게.
자, 2초, 1초. 오케이, 빨리 이거 다 꺼, 다 꺼, 다 꺼, 다 꺼. 자, 업그레이드. 또 빠르게. 이거 빠르게. 야, 역시 그 녀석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쏩니다. 뭐 이쯤이면 되겠지? 8만원 아닌가요? 9만원이네. 오케이, 됐다. 4, 3, 2, 1초까지. 오케이, 다 이렇게 먹고. 과연? 오! 와, 이것도 신기하게 생겼네. PVC 리볼버. 기본 데미지가 37인데 이제 버닝에다가 이렇게 쓰면은 와, 한 발당 데미지가 148씩 들어갑니다. <laughs> 자, 요번에는 과연 오! PVC shotgun. 아, 이거 아무래도 이거 PVC 다음이 너무 궁금해갖고 이거 안되겠어. PVC 다음까지 한번, 예, 빠르게. 다음 거는 뭐 그냥 다 똑같겠죠. PVC 뭐 기관 단총이라든지 PVC 소총이었나? 아유, 기억이 안 나네 그거. 어쨌든 그러면은 요번에도 저 혼자 빠르게, 예, 키워갖고 PVC 다음으로 그냥 빠르게 넘길게요. 예. 자, 혹시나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까봐 PVC 기관단총, 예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거. 자, PVC 소총은 요렇게 생겼네요. 뭐 알록달록하네요 요것도. 자, 그러면 요거 다음이 이제 또 PVC 다음 거겠죠? 자, 과연 <laughs> 다음 PVC 이거 다음 거 진짜 궁금하다. 과연? 어? 아, <laughs> 철권총? 아, 이거 살짝 실망스럽습니다. 아, 철권총 뭔가요? 요게 이제 철권총이라는 권총입니다. <laughs> 뭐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PVC가 더 간지가 난다, 예, 라는 거죠. 자, 뭐 일단은 여기까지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총 키우기. 이제 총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요렇게 해봤는데, 아, 게임 상당히 괜찮네요. 요즘 게임 그냥 다 괜찮네. 잘 나오네요, 게임. 뭐 일단 그렇고 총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어요. 비비엄.